미국 뉴스위크지에 따르면 세계 군사력 평가 전문기관 GFP는 2021년 세계 공군력 순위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자료는 각 국가 전력에 대한 총 항공 전력을 추적하며 육해공의 모든 고정익 및 회전익 항공기를 포함하며 전투기, 훈련기, 수송기, 특수 임무기 등 모든 데이터를 포함합니다. 2021년 세계 공군력 순위 한국 5위. 특히 KF-X 사업이 완료되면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베일벗은 한국형 전투기 KF-X 다음 달 첫 출고. 한국형 전투기 KF-X 시제기 완성 눈앞. 한국형 전투기 KF-X 첫 공개 19년 만에 결실. 오늘 영상은 중국과 일본, 미국까지 인정한 실전 배치가 기다려지는 한국 공군의 새로운 전력 TOP 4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대한민국 공군 2021년 GFP 세계 공군력 순위 5위. 하지만 실정을 들여다보면 사실 잘 다듬어지고 균형 잡힌 전력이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그동안 공군은 전투기와 공격기 위주의 전술기 확보에만 주력을 했었고, 예산 편성에서도 육군과 해군에 비해서 너무 소극적으로 움직였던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문제되어 왔던 지원 전력에 대한 전력 확충과 대한민국 국방부가 뒤늦게라도 꾸준히 추진한 공군 전력 대폭 강화 노력은 드디어 결실을 보는 듯 합니다. 끝이 보인다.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 2032년까지 한국형 4.5세대 전투기 총 120대를 양산 완료하는 KF-X 사업. 20년 만에 실물 기체 등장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우리 힘으로 전투기를 만들자는 제안이 공식화된 이후 20년 만에 실제로 국산 전투기가 등장합니다. 그동안 왜 주변국은 6세대 기체를 만드는데 한국은 기껏해야 4.5세대 기체에 투자하느냐 등등 수많은 논쟁들이 있었지만 국산화율 65%를 달성, 불가능할 것이라고 여겼던 한국형 전투기가 올해 4월 시제기 1호기 출고를 시작으로 2022년 상반기까지 총 6대를 모두 조립 완료할 예정입니다. 특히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했던 AESA 레이더도 일찌감치 개발에 성공하였고, 랜딩 기어와 더불어 여러 핵심 부품을 국내 업체가 개발, 납품을 했고, 모의 비행을 검증하는 장치도 국내 연구원들의 노고로 4년 만에 국산화를 완료했습니다.
길이 16.9m, 높이 4.7m, 폭 11.2m로 F-35A보다 덩치가 크지만 저피탐 전투기로 설계해 적에게 탐지될 확률을 최소화시켰고 최대 속도 마 1.81, 최대 무장량 7,700kg의 무장량을 자랑합니다. 2015년 말 개발에 착수한 지 5년 만에 실물이 완성된 것으로 향후 1년간 철저한 지상 검증을 완수하고 2022년 하반기쯤에는 KF-X가 첫 비행에 나서게 되어 대한민국 상공을 누비게 되며 2026년 상반기에는 양산 체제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다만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비협조 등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동남아의 큰 시장인 인도네시아가 걸리지만 이 기회에 인도네시아와는 차라리 손절하는 것이 더 좋을 듯합니다. 특히나 해외 수출을 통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공대공 무장은 물론이고 2028년까지 합동 직격탄을 비롯해 공대지 능력까지 갖추게 되면 수출에도 큰 강점이 될 것입니다. 일단 인도네시아가 빠지게 되면 개발비 1조 7천억과 인니 현지 생산분 48대를 한국이 떠안아야 하지만 성공적으로 개발만 완료된다면 크게 문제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고가의 5세대기 이상의 전투기가 뛰어난 성능은 자랑하겠지만 세계 최강국 미국조차도 고가 전투기에 대한 비용 부담 때문에 현재 오히려 4.5세대 기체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실정이죠. F-35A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X 2차 사업 추가 도입 20대. 이제 북한은 씹어먹고도 남을 한국 공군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35A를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1차 사업으로 총 40대를 도입할 F-35A는 현재 24기가 들어와 있고 나머지 16기도 도입이 진행 중입니다. 다만 차세대 전투기 FX 2차 사업으로 F-35A 20대를 추가 도입해 총 60대의 F-35A를 운영할 계획이었지만 최근 2033년 전력화 예정이 결정된 한국형 경항모에 탑재할 수직 이착륙 전투기와 관련해 F-35B 스텔스 전투기 20대가 도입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F-35A 추가 도입 20대분은 취소되거나 연기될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국방부에서 논란에 선을 그었습니다. F-35A 추가 도입분과 F-35B 도입은 서로 관련이 없다. 즉 FX 2차 사업과 수직 이착륙기 도입은 별개 사업이다. 미 공군은 IOC 초도작전 능력 확보 이후 첫 참가했던 레드플래그 훈련에서 입증했듯 한국 공군이 향후 어떻게 운용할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2017년 F-35A 스텔스 전투기가 실전 투입 자격 확보 이후 첫 모의 공중전에서 대항기로 나선 F-16 전투기 편대들을 상대로 공대공 교전 비율 15대 1을 달성하는 기록을 세웠었죠. 이어서 공중전 능력이 탁월하기로 소문난 F-15E를 상대로도 8차례 모의 공중전에서 모두 승리하는 등 공중전 능력을 입증하였고, 뛰어난 스텔스 기능으로 적 대공망에 탐지되지 않고 미사일 사정권에 잠입한 후 사이버, 우주, 신호정보 자산을 융합해 표적 정보를 확보하여 적의 지대공 미사일망을 제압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FX 1차분 40대 도입이 완료되고 KF-X가 추가 배치되면 한국 공군은 더욱 막강한 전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2년부터 F-15K를 F-15 최종 개량형 F-15EX급으로 개량. 공군은 2000년대 중반부터 2010년대 중반까지 동북아 최강의 전투기로 군림했던 F-15K 총 59기를 운용 중에 있으며 2024 국방중기 계획에 따라 제조사인 미국 보잉사와 본격적인 협상에 돌입해 2022년부터 AESA 레이더 등을 개선한 4.5세대기 F-15EX급으로 개량될 예정입니다. F-15K 성능 개량 사업은 항공기 전파 교란에 대응하는 GPS 체계 사업으로 항재밍 안테나, 피아 식별 장비, 연합 전술 데이터링크 링크 16을 장착하여 적 전파 교란과 보안을 강화하게 됩니다. 2025년까지 총 3천억을 투입할 예정인데, 여기서 공군은 2022년부터 F-15K 성능 개량을 추가적으로 착수하고, 또한 공군은 2021-2025 국방 중기 계획에 따라 F-15K에 AESA 레이더를 장착하기로 결정하면서 F-15 시리즈의 최종 모델인 F-15EX급으로 개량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E737 조기 경보 통제기 2대 추가 도입. 현재 한국 공군은 4대의 E737 PSI 조기 경보 통제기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4대 중 1대를 예비 항공기로 나머지 3대를 한 대씩 로테이션으로 투입하여 상시 1대 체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대를 추가 도입할 경우 상시 채공 규모가 1대에서 2대로 늘어나게 되죠. 2022년에 기종이 결정되면 약 1조 3천억 원을 투자해 2027년까지 2대를 추가로 도입하고 카디즈 감시 영역도 확대와 더불어 당연히 작전 통제 반경 확장과 일정 부분 초계 비행을 담당했던 아군 전투기와 조종사의 피로도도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차후 국내 업체에서 통합한 조기 경보 통제기를 도입하게 된다면 비록 미국산 기체이지만 내부의 필요 장비들을 국내 업체를 통해서 구성할 수 있게 된다면 이후 유지 보수나 업그레이드 면에서도 국내 업체가 맡는 것이 더 유리할 것이고, 이미 AESA 레이더를 비롯해 각종 레이더를 개발해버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조기 경보 통제기용 레이더와 추가로 필요한 장비들도 한국이라면 충분히 개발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치며 지금까지 중국과 일본, 미국까지 인정한 실전 배치가 기다려지는 한국 공군의 새로운 전력 TOP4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주포, 전차 등등 신규 전력은 개발이 끝난 후 수년간 전장 테스트와 실전 훈련을 거쳐 실전 배치가 됩니다. 하지만 공군은 항공기 특성상 조종사 양성부터 막대한 돈이 들어가죠. 현재 공군에서 진행 중인 사업이 더 지연된다면 전력 공백은 물론 러시아, 중국, 일본 등 주변국과 공군 전력 차이가 더욱 커지기 때문에 조종사에 대한 예우를 비롯해 공군의 전력 강화와 기술 국산화를 통해 더욱 강력한 대한민국 공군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기쁨입니다.